파나소닉 PT-LB330의 삼각대 연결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제품은 삼각대에 홈이 없지만은 삼각대 거치 전용 브라켓이라는 별도의 브라켓을 구입을 하시면 삼각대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삼각대 거치 전용 브라켓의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매뉴얼을 따라서 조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해당 브라켓이 이런 식으로 이제 완성된 상태이고요. 이쪽에다가 이 삼각대 플레이트를 빼셔서 이 홈에다가 끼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된 거를 이런 식으로 껴서 삼각대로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